성경 읽기를 이 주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성경을 지속적으로 읽으시다 보니 어떤 생각이 드시던가요? 하루만 밀려도 무게가 상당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벌써 창세기를 거의 다 읽었습니다. 어, 창세기를 사십팔 장까지 읽었고 일월 안에 출애굽기까지 모두 마치는 놀라운 일이 여러분들 앞에 직접 벌어질 것입니다. 예레미야라는 성경 뒤쪽에 있는 예언서 쪽에 있는 성경을 읽어보면 음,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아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즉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알아가고 있다는 것 있지 않습니까? 성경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 읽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주중에 말씀을 읽으셨으니 이제 말씀의 의미들 조금 더 한 걸음 더 들어가는 말씀의 의미들을 이 말씀 시간을 통해서 알아간다면 알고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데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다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성경의 인물들이 이렇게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물들과 그들이 하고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 우리의 삶과 상당 부분 닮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복에 대한 일종의 갈망들, 자녀에 대한 의지들, 형제 간의 갈등, 소유욕, 미움, 그거에 따른, 그것에 따른 배신들, 이런 것들이 창세기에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들이 밤에 이렇게 매일 성경을 읽고 있는데, 저희 집엔 티비가 없는데 매일 드라마 한 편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배신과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지금이 무척 좋을 때지요. 조금 지나서 출애굽기, 뭐 레위기 이렇게 가면 드라마가 아니라 심각한 다큐멘터리 정도로, 아니면 뭐 시, 시집 읽는 낭송회 정도로 느껴지겠지만, 어쨌든 저희들이 그렇게 말씀을 읽고 있는데 아이들도 무척 그 말씀 읽는 것이 좋은지, 에, 작은 아들 성경을 읽고 나서 아빠 내일 말씀이 기대돼요, 뭐 이런 영혼 없는 멘트를 던져서 부모를 기쁘게 해주고 뭐 이런 일들까지 있는 거 봐서 스토리가 있고 드라마가 있는 것이 아이들에게도 무척 잘 들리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요, 믿음의 조상이라는 사람들 이야기가 아직 진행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자신의 신앙 지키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읽다 보면 뭘 느낄 수 있냐면요, 자신들의 자녀들, 이 문제는 정말 쉽지 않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자신의 신앙의 이야기와 자녀들, 타인들의 신앙의 이야기는 어찌 보면 너무 남의 이야기처럼 보인다 생각도 들고, 이 신앙을 잘 갖추더라도 이것을 전해주는 일, 대대로 이어주는 일이 이게 만만치 않은 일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가족이라 해도 부모와 자녀가 다르고 또 성격도 다르고 성품도 다르니 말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때를 읽다 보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라는 사람, 오늘 성경의 주인공처럼 나와 있는 이삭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 이야기가 무척 안쓰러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아브라함이 느지막하게 이 아들을 낳았는데요. 이 사람의 삶이 뭔가 좀 기구하다, 저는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젊은 시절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려고 했던 경험을 하고 자란 아들입니다. 이게 쉽지 않죠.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려는 경험을 하고 아들이 일생을 살아야 된다는 게 쉽지 않았겠죠. 어, 그 경험 이후에 아내를 만났는데 마흔 살 정도에 결혼을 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 아내가 무척 소신 있는, 강단 있는, 어찌 보면 약간 센 뭐 이런 아내를 만났어요. 어, 성경 가운데 처음으로 여인이 하나님께 질문했던 이야기가 이 이삭의 아내 리브가 이야기인데요. 리브가가 쌍둥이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쌍둥이들이 안에서 싸우는 게 느껴졌나 봐요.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리브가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경에 보면 이렇게 괴로워서야 내가 어찌 견디겠는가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 그 리브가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 뱃속에서 싸우던 아들들의 이야기도, 이삭의 아들들 이야기도 나중에 보면 약간은 가관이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싸우던 아들 중에 첫째는 당시는 굉장히 전통과 당시 나름대로의 규제, 규제가 엄격한 사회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 흔히 말하는 가부장적인 사회였는데 이게 큰아들이 가족의 전통이고 아버지의 권위고 뭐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배고프면 이 사람 모든 거 잊어먹고 장자의 권리니 뭐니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생각하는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말로 치자면 뭐 상남자 정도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어, 아버지의 권위가 장자가 이거 필요 없다 말하는 순간 가족의 권위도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둘째 아들은 엄마 품에 있는 약간은 마마보이인데 형이나 아버지를 속이는 일에 별로 어려움이 없어요. 이런 일들을 하는 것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자기 것 무척 잘 챙기는 사람이고 말입니다. 어, 나중에 보면 이 야곱과 관련된 사람들 모두가 속고 속이는데 전문가들이에요. 누가 더 잘 속이느냐 막 계속 싸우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아내와 자녀들, 주위의 사람들 보면 이런 사람들인데 이삭은 무척 여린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우리 말씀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이삭이라는 사람이 살던 동네, 이스라엘 남쪽 제일 아래쪽에 있는 브엘라 헤로이라는 곳에 살고 있었는데 아브라함이 죽은 다음부터 그곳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지역에 흉년이 들었던 것입니다. 흉년이 들었을 때 뭐 그 지역만 들었겠습니까? 전체적으로 물이 없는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런데 물이 없는 가운데도 물이 있는 곳이 한 두 곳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면 있는 그랄이라는 지역이에요. 이 그랄이라는 지역은 예전에 아브라함, 자기의 아버지도 힘들었던 시절에 그쪽에 가서 어, 흉년을 지났던 곳이어서 그곳에 간다 생각하고, 만약 그곳도 지내기 어려우면 어떻게 하겠다 생각했냐면 애굽으로 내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브엘라 헤로이에서 약간 올라가서 어, 이 그랄이라는 곳, 아니면 이곳도 지내기 어려우면 쭉 내려가서 애굽에 있어야겠다 생각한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겁이 많은데 부인은 너무 예쁜 부인을 얻은 거예요. 부인을 너무 예쁜 부인을 얻어가지고 이 부인과 함께 그랄이라는 곳에 가서 있을 때 무척 두려움이 있었어요. 예쁜 부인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해치면 어떻게 할까 하는 마음이 있어서 자기의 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랄 왕이 아브라함과의 관련 때문에, 이삭의 아버지와의 연관성 때문에 이 가족을 좋게 보았었나 봐요. 그래서 이 가족을 지켜보았더니 둘이 껴안고 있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지금 누이 동생이 아니구나 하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삭과 그의 아내를 건드리지 마라. 어? 조심해라 얘기를 하면서 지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 아내를 자기 아내라고 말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는 사람, 굉장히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이 절이 딱 시작하니 뭐라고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 해에 몇 배나 벌었다고 나왔냐면, 몇 배나 벌었다는 것입니까? 백 배나 벌었다는 것입니다. 이야, 놀랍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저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많은 수확을 얻고 이렇게 많은 일들을 했을까? 다 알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자기 아내를 아내라고도 말하지 못할 정도로 연약한 사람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 사람의 받은 축복을 놀랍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창대했다는 말, 제가 예전에도 이 이삭 이야기를 할 때는 이 창대하다는 말로 설교를 했었는데요. 이 창대했다는 말이 이삭이 커졌다는 말이에요. 이삭이 커지고 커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이 큰 사람이 되었어요. 커졌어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이 이삭이 많은 것을 얻고 커졌는데 별로 존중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물질을 이렇게 많이 얻었는데도 사람들이 그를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이삭이 많은 수익을 얻은 것, 많은 돈을 번 것, 혹은 재산이 많아진 것을 보고 그다지 운이 좋아서 저렇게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어떤 얘기를 했냐면 나중에 보니까 그를 시기했다 이렇게 성경 가운데 적혀 있습니다. 이 성경에 보니까요, 어, 지금 십오 절에 보니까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어, 이삭이 그 아버지가 파놓은 우물 곁에서 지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우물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얘기가 너는 이 동네 떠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우물이라는 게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물이 이스라엘과 약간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우물이라는 거는요, 밑에 샘의 근원에서 물이 나오는 우물이 아니에요. 어떤 우물이냐면 어, 물을 가둬두는 게 우물입니다. 이스라엘은 비가 오는 때와 오지 않는 때가 정해져 있어서 비가 오는 때가 있으면 그 물을 막아두는 것입니다. 가득 놔두는 거예요. 그러니 이 우물을 막는다고 해서 자신들에게 무슨 도움이 되는 일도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떤 우물들은요, 샘의 근원이 하나라면 그 우물을 만약 막아버리면 다른 쪽에서 물이 나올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건 그런 거하고 관련 없는 거예요. 순전히 성경에 보니까 시기하고 미워하는 마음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게 상식적으로 맞는 이야기입니까? 우리보다 강하니까 네가 떠나라. 보통 이 얘기는 우리보다 강한 사람에게 할 얘기예요? 약한 사람에게 할 얘기예요? 약한 사람에게 떠나라고 하지 강한 사람에게 어떻게 떠나라고 감히 이야기를 합니까? 너는 우리보다 크니 떠나라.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삭이 창대하게 되었는데 표현으로 치자면 커졌는데 부유한데 사람들은 이삭이 별로 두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돈은 많은데 만만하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재물이 많은데 별로 두렵지 않았던 거예요. 이삭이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운으로 보였고요, 우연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물 막아버리고 못 살게 하면 저 사람은 우리를 떠나면 강대함이 없어질 것이야, 우리를 두렵게 하는 존재도 되지 못할 것이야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전할 때 말씀을 따라가면 말씀이 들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였죠. 아브라함은 새로운 곳 어딘가를 찾아가는데 두려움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개척자였습니다. 떠남이 두렵지 않고 떠남과 머무름 사이에 늘 하나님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일생을 살면서 어떤 일들을, 새로운 일들을 경험할 때요, 그 일에 대해서 진취적으로 나갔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어떤 얘기도 하냐면 하나님께 막 질문도 해요. 하나님, 어떻게 할 것입니까? 물어보기도 하고 하나님과 대화도 하면서 일생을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이삭은 그렇게 하지 못해요. 이삭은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이야기가 딱 한 번 나옵니다. 그게 언제냐면 자식이 없을 때 하나님 자식 좀 주십시오라고 기도한 이야기 외에 어떤 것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브라함의 이야기와 이삭의 이야기가 무척 비슷할 것 같은데 전혀 다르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백배의 수확, 하나님께서 엄청 많은 것 주셨는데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된 게 아니에요. 이삭을 본 다음에 어떻게 생각했냐면 오히려 시기와 질투만 생겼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을 받는다고 흔히 생각하는 물질의 수없이 많아지는 것, 내가 가진 것이 많아지는 것이 과연 주위의 사람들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게 될 것이냐 이것입니다. 내가 물질이 많아진다면 그 주위에 생기는 게 오히려 이삭의 이 첫 번째 이야기처럼 어떻습니까? 시기와 질투만을 낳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이 낳는 것이 우리 뒤에 있는 무엇인가를 바라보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물질 뒤에서 운과 우연이라 생각하고 우물 막아버리고 쫓아버리면 끝날 것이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삭이 떠났습니다. 이삭이 떠나고 떠나고 떠난 다음에 무엇을 하기 시작했냐면 놀랍게 이삭이 했던, 이삭이 했던 일이 우물을 파는 일이었습니다. 우물을 하나 팠는데요, 성경에 보니까 그 우물은 이제까지 우물하고 다른 우물이에요. 왜냐하면 비가 왔을 때 모아두는 우물이 아니라 샘의 근원을 팠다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물의 근원을 파는 일이요. 그런데 이삭이 그것을 골짜기, 흔히 말하면 물이 모일 수 없는 곳에 가서 그걸 파낸 것입니다. 파내고 났더니 사람들이 찾아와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거 우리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삭 같은 사람이 어찌 에섹이라는 이름, 다툼이나 분쟁과 같은 대적함 같은 이름을 우물에다 지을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우물의 이름을 그렇게 지어요. 그리고 나서 또 우물을 어렵게 팠더니 사람들이 또 찾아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것도 우리 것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삭이 다투다 다투다 안 되니 어떻게 합니까? 또 새로운 곳을 가서 우물을 파요. 그런데 놀랍게 여러분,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요, 이 그랄 사람들의 욕심이라는 게 우물 한두 개에 만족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물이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아닙니까? 한 개 뺏은 사람이 두 개 못 뺏고 두 개 뺏은 사람이 세 개 못 뺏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요, 두 개째 뺏은 다음에 세 개째 우물을 파자 갑자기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아요.
이삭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여기가 넓어서 르호봇이어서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는다 생각하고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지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뒤쪽 이야기를 읽어보니까 넓어서 찾아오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왜 찾아오지 않았을까요? 사람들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저 우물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이게 자기들이 평생 팠던 우물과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물을 모아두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고 땅을 파서 우물을 얻는다는 건 상상하지도 못했는데 저 사람은 봐라, 가는 곳마다 우물 파고 또 우물 파고 또 우물 파는데 파는 우물마다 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람들 마음 가운데서 우물을 보면서 물을 마시면서 어떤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까? 두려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가지 못한 것입니다. 나중 우리가 읽은 말씀 다음 쪽을 보면요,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이 그랄의 왕과 군대 장관이 이삭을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우리를 해치지 마라 이야기를 해요. 이삭이 뭐 생전 남을 해칠 사람도 아니고 그럴 마음도 없는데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자기 자신을 돌아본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타인을 통해서 자기를 보는 것입니다. 남이 잘 되면 해치는 게 누구의 일이었습니까? 그랄 사람들의 일이었어요. 그들이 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했던 일들을 살펴보면서, 이삭의 축복, 이삭의 우물들을 살펴보면서 누구를 바라본 것입니까? 이삭만 살펴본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했던 일들을 살펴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떻게 했지? 우리가 그 사람에게 어떻게 했지를 살펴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우리가 그를 쫓아내고 우물을 막았던 일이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해치지 말아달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삭의 이야기를 보면서 아브라함은요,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따라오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이삭 같은 사람은요, 애써 하나님을 부르는 이야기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삭이 머물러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전혀 새로운 축복인데요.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과 이삭이 받은 축복이 전혀 다릅니다. 이삭은 가는 곳에서 우물 파면 그냥 물 나오고 사람들과 갈등이 있으면 피하는데 그 피하는 곳에 가면 하나님께서 이삭을 부르십니다. 내가 너를 축복해 주겠다. 이삭이 축복받았는데요, 그곳을 또 떠나야 됩니다. 그러면 이삭이 떠나가지고 다른 곳에 가면 하나님이 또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를 축복해 주겠다. 저는 이것은 아브라함이 받은 복과 전혀 새로운 종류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일생을 살다 보면 아브라함처럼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진취적이고 무엇인가 남들보다 앞서 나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부분은요, 갈등이 어렵고 사람들과 다투는 것이 힘들며 우리들은 왠지 사람들, 거센 사람들과 있으면 피하려고 생각도 하다 보니까 밀리는 경향들이 우리들 가운데 많다는 것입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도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는 가장 놀라운 축복이 무엇이냐면 우리를 밀어낸 사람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의 밀어내는 그 상황들, 자신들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런 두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의 삶을 생각하면 우리의 삶도 다를 것입니다. 우리들은 말씀을 따라가는 아브라함과 같은 삶, 우물을 파는 이삭과 같은 삶이 아니라 또 우리 나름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은혜를 주셨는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런 것을 충분히 알만한 것들을 주셨고 우리의 일생 가운데 우리는 아브라함 같지 않지만 우리들은 이삭 같지 않지만 우리들은 우리 나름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 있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다는 것을 충분히 알만하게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의 이야기가요, 우리의 삶과 이렇게 데칼코마니처럼 딱 닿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말씀 가운데 축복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같은 축복들을 늘 베푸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축복이 어떤 것인지 우리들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매일매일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에게 우물과는 다른 방법, 아브라함과는 다른 방법으로 또 축복하실 것이고 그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이끌어 가실 거라는 것입니다. 이제 일주일의 삶이 또 시작되는데 우물의 축복인지 백배의 축복일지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그 이름의 놀라움의 축복일지 알 수 없는 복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알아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 살림의 성도님들과 가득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